자, 일상을 도전적으로 오늘은 인천에서 강화도를 제외하고 가장 높은 산 계양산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. 정상까지 높이가 삼백구십오 미터인데 저같은 뚜벅이가 오기에 너무 좋은 코스예요. 지하철 인천 일 호선 계산역에서 내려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걸어오면 바로 이렇게 계양산성박물관 여기가 있어요. 이쪽을 보시고 찾아오시면, 어, 뚜벅이들도 대중교통으로 편하게 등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계양산 등산을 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계양산 가자! 고! 처음엔 일단 이런, 어, 돌계단이 길이 있습니다. 제가 사전에 공부를 좀 하고 오니까 이 계양산이 계단이 정말 많다, 그런 후기들이 진짜 많았는데 오늘 어떤지 한번 직접 느껴보고 정확한 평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양산 정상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. 자, 초입은 이렇게 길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조금만 올랐는데도 이렇게 인천 시내가 다 보일 정도로 이 조망권이 되게 좋습니다. 근데 그만큼 뭐 그늘이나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자외선 차단은 확실하게 좀 하시고 단단히 무장을 좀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인천 시내가 다 보여. 계양산 정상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. 일단 처음부터 좀 이 계양산 등산하면서 좀 느낀 건, 야, 우리 동네에 이런 산이 있었으면 좋겠다, 우리 동네에 이런 뒷산이 있으면 진짜 자주 오겠다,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집에도 뒤에 뒷산이 있는데 거긴 너무 낮아가지고 무슨 등산하는 느낌도 안 나요. 요 정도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정상까지 잡으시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코스면 등산하기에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일단 이 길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잘 되어 있고 계단들이 좀 많습니다. 나무 계단, 돌계단 지나가지고 다시 이렇게 나무 계단이 나오죠. 계단이 좀 많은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. 인천 시내를 한 번에 다 조망이 가능한 등산로라 어, 이게 오면서 심심하지 않게 구경하면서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계단은 많습니다. 여러분, 이 계양산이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곳이 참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산행을 하시다가 힘드시면 이렇게 쉼터에서 물 한잔 하시고 좀 더 오르시면 산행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가! 여러분, 계양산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. 계단 무진장 많습니다. 그냥 산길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계단이다. 아, 난 계단이 좋다, 나는 계단에서 운동하는 걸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. 근데 이게 싫다 하시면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보세요. 다 계단입니다. 진짜 다 계단. 후! 자, 수많은 계단을 지나서 계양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계양산 이렇게 탑이 있고요. 자, 이렇게 등산한 지 한 1시간 정도 안 되는 시간 만에 계양산 정상에 왔습니다. 오늘 계양산 처음 와봤는데 여기 와서 느낀 게 뭐냐면 평일인데 사람들이 진짜 많다. 그리고 계단이 너무 많다. 그냥 진짜 계단밖에 없는 산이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에 여기 정상 앞에 계단에 숫자가 써 있어요. 칠백이십육 계단. 엄청 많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그 헬스장에 있는 천국의 계단 운동기구를 자연에서 한 느낌입니다. 근데 접근성이 워낙 좋아서 어, 대중교통으로 저같이 오시면 뭐 서울에서든 인천에서든 뭐 어디서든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먼지가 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어, 그래도 조금 보이긴 하죠. 날만 좋으면 바다까지 다 보인다고 합니다. 그럼 또 하산을 해서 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
여러분, 이렇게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. 어, 한 두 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계양산 등산을 완료했고요. 어, 너무 좋네요. 접근성 좋고 인천 시내의 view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이 조망권 최고. 그래서 이 계양산, 너무 서울에 있는 산에 조금 지쳐있다 하시는 분들은 인천에서 가장 높은 산 한번 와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. 일상도전이었습니다. 최고!